앞에 가는 차가 갑자기 멈췄어요. 그럼 뒷차도 뒤에 그 차를 들이받지 않고 멈춰야 되죠. 앞차의 안전거리를 확보해야 됩니다. 그러지 못해서 앞차를 꽝 들이받으면 안전거리 미확보, 뒷차가 잘못이죠. 정상적으로 잘 가고 있는 차를 꽝 들이받은 경우, 정상적으로 가다가 앞에 신호가 바뀌어요. 그래서 멈춰요. 멈춰도 뒤에서 꽝. 백 대 영이죠? 잘 가다가 앞에 공사, 공사 현장이 있어요. 그래서 속도를 살 줄이는데 거기 공사 현장에서 수신호로 멈추라 그랬고, 뭐, 그래서 멈추는데 뒷차가 못 보고 꽝. 백 대 영이죠? 잘 가고 있는데 앞에서 어떤 갑자기 누가 무단횡단하는 사람이 뛰어들어와요. 그래서 급제동했는데 뒤에서 꽝. 백 대 영이죠? 그런데 앞에 가던 차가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이 그냥 헛것을 보고 갑자기 멈췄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되나요? 뒷차는 앞차에 대해서 안전거리 확보해야 되지만 앞차는 이유 없이 갑자기 멈추고 뒷차가 골탕 먹잖아요. 그래서 도로교통법에 십구 조 일 항은 안전거리 확보 의무가 있고요. 십구 조 사 항은 위험 방지, 그 밖에 부득이한 경우가 아니면은 갑자기 정지하거나 속도를 줄여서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급제동, 이유 없는 급제동은 안 된다는 거예요. 어느 게 더 셀까요? 여러분들은 안전거리 미확보가 더 잘못이라 생각합니다. 언제나. 아, 지금 많이 바뀌셨죠? 한문철 TV 많이 보신 분들은 아, 이제는 상황에 따라 다르다. 상황에 따라서 안전거리 미확보보다 이유 없는 급제동이 더 잘못이다라는 거 이제는 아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데 경찰과 보험사는 무조건 안전거리 미확보가 잘못이라고 합니다. 거의 대부분이. 이런 사고가 있었습니다. 보시죠. 블박차가 앞차를 따라 잘 가고 있는데요. 앞에서 흰색 차요. 이 흰색 차를 따라가고 있는데 흰색 차가 잘 가다가 어허, 이거 뭐야 뭐야. 다시 뭐예요? 흰색 차 잘 가다가 아이쿠, 여기 불법 주차된 차를 받고 튕기면서 블박차가 다시 들이받았습니다. 앞차 브레이크 등 들어오나요? 브레이크 등이 부딪히면서 들어오네. 부딪히면서. 왜 그랬을까요? 앞차가 졸음운전했을까요? 앞차가 스마트폰 봤을까요? 앞으로 안 본 거죠. 이 지금 일 차 사고로 망가진 거, 그거는 이 차가 책임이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이 차, 이 차 사고에 대해서는 블박차가 받으면, 더 들이받으면서 생긴 두 번째 사고, 이 흰색 차가 더 잘못인가요? 블박차가 더 잘못인가요? 보험사에서는 안전거리 미확보, 뒷차가 가해 차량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백 대 영이다 이렇게 얘기한대요. 그래서 우리 블박차 보험사가 뭐라 그러냐면 앞차는 뒷차 백 퍼센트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보험사는 앞차 이십 잘못, 뒷차 팔십, 팔십 대 이십도 감지덕지해라, 그렇게 노력해야겠다 얘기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누가 더 잘못했나요?
저는 앞차가 훨씬 더 잘못한 것 같아요. 이십 대 팔십이 아니라요. 우리 보험, 블박차 보험사는 이십 대 팔십이라는데 거꾸로 앞차가 팔십, 뒤차가 이십. 최소한 앞차 잘못 칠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옳겠다는 생각입니다. 뒤차는 앞차가 브레이크 잡는 거 보고 브레이크 등 들어오면은 그때 나도 브레이크 잡으면은 슬 서고 나도 슬 서고, 앞에 차가 만약에 뒷차를 골탕 매기 위해서 보복운전, 보복운전 했다 그러면 보복운전 하더라도 이렇게 갑자기 멈출 수는 없어요. 일반 도로에서 앞차의 보복운전일 때 앞차 잘못을 한 육십, 칠십 정도 보겠죠? 고속도로에서 갑자기 멈춰서 보복운전이라 그러면 앞차 잘못을 칠십 내지 구십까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일반 도로에서 보복운전 일부러 팍 멈추는 것보다, 브레이크 잡아 멈추는 것보다 그보다 더 위험했어요. 그래서 이 사고는 보복운전보다 더 위험하기 때문에 앞차 잘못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옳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왜 보험사와 경찰은 무조건 안전거리 미확보 뒤차가 더 잘못이라 그럴까요? 그것은 대법원 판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법원 판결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좀 오래된 판결인데요. 구십칠 년도에 나왔어요. 이십이 년 전에 구십칠 다 사일육삼구. 이거 매우 유명한 판결입니다. 이 판결에서 지금은 도로교통법 십구 조지만은 그때는 도로교통법 십칠 조였어요. 모든 차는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을 때 앞차의 뒤를 따를 때는 앞차가 갑자기 정지하게 되는 경우에 앞차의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리를 확보해야 된다. 이게 안전거리 확보죠. 그런데 앞차가 제동기의 제동력에 의해서 정지한 경우뿐만 아니라, 즉 앞차가 브레이크를 잡아서 정지한 경우뿐만이 아니라 그 이외의 작용에서 갑자기 정지하는 경우도 포함된다. 결국 앞차가 브레이크를 잡아서 멈추는 경우 말고 지금처럼, 지금처럼 갑자기 앞차를 들이받아서 그 앞에 불법 주차된 차를 들이받아서 그래서 불박, 앞차가 멈추는 경우도 안전거리 확보해야 된다. 그런 판결이 있어요. 마치 그 대법원 판결을 보면은 앞차가 브레이크를 잡아서 멈추든 앞차가 지금처럼 뭔가를 들이받아서 멈추든 언제든지 뒷차는 안전거리 확보 의무가 있다. 이 판결 때문에 경찰과 보험사는 무조건 다 뒷차가 잘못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대법원 판결이 또 앞에 가던 차가 뒤로 튕겨져 나온 경우, 앞에서 앞에 가던 차가 뭔가를 부딪히고 뒤로 튕겨져 나온 경우 그때는 뒷차 잘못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대법원 판결 두 개 있습니다. 대법원 판결은 중앙선 침범한 차하고 부딪힌 거예요. 여기서 잘 가고 있었어요. 앞에 차가. A라는 차가 가고 있어요. B라는 차가 가고 있어요. 근데 C라는 차가 중앙선 침범해서 A를 들이받고 밀고 왔어요. 밀고 와서 B, B가 멈춘데도 계속 밀, 뒤로 밀려와서 꽝! 이럴 때는 B에게 잘못이 없다 라는 대법원 판결이 있고요. 그리고 또 A가 잘 가고 있었어요. B가 뒤따라 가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이 차가 중앙선 침범해서 A를 들이받았어요. 뒤로 밀리지 않고 멈춰 있는데 B가 꽝. 이럴 때는 B에게도 안전거리 미확보의 잘못이 있다라는 바로 이 그 판결입니다. 이게 지금 말씀드린 게. 여기 보면요. 판결 이유를 보면 원심이 같은 취지에서, 원심이라는 것은 항소심 판결을 말합니다. 대법원은 삼 심이죠. 그게 원, 원심이라고 해서 이 심을 말하는 거예요. 이 심 인천지방법원 구칠나 삼이팔육 원심 판결. 즉 인천지방법원의 항소심 판결은 뭐라 돼 있냐면은 원심이 같은 취지에서 아까 얘기하면 이거죠. A, B, C, C가 쾅 사고 나 있는 걸 B가 브레이크 잡으면서 또 쾅. 이거는 브레이크 잡지도 못하고 그냥 중앙선 침범차로 갑자기 넘어오면 그냥 사고 꽝 나는 거죠. 이럴 때 이 B, B에게 안전거리를 지키지 못한 과실도 이 사건 발생의 한 원인이 되었다. 이 사건 발생의 한 원인이 되었다. 일부 원인이 됐다는 겁니다. 그럼 항소심 판결은 몇 대 몇이었을까요? 항소심 판결은 이 C의 보험사가 요 A, A, A 운전자 사망했어요. 여기 손해배상 다 해줬습니다. 다 해주고 너도, 너도 좀 내놔. 너도 안전거리 지키지 못해서 너도 기여한 바 있으니까 너도 좀 내놔라고 구상금 청구. 그때 중앙선 침범한 차가 피해자, 사망한 피해자 유족들한테 손해배상 다 해주고 뒤에서 안전거리 지키지 못한 너도 일부 내놔. 몇 대 몇이었을까요? 구십오 대 오였습니다. B에게도 일부 잘못은 있다. 오 퍼센트로 잘못 있으니까 오 퍼센트 내놔라. 물론 그때는 B가 마지막에 쾅 사고 나는 거 끼 하면서 쿵 해갖고 첫 번째 사고 결과보다는 약했어요. 그러나 B도 사고의 기여도가 있다. 물론 첫 번째 사고로 게임이 끝났을 수도 있죠. 그 항소심 판결은 구십오 대 오였어요. 물론 두 번째가 크진 않았어요. 첫 번째가 왕창 컸고 두 번째는 거기다 일부 기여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경찰은 봐라. 브레이크 잡지 않고 갑자기 멈춘 것도 뒤에서 들이받아서 뒷차가 안전거리 미확보다. 그러니까 안전거리 미확보가 가해 차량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그게 가해 차량이라는 게 아니라 일부 잘못이 있다는 거예요. 일부. 물론 그 인천지방법원 사건, 지금 말씀드린 대법원 사건은 첫 번째 중앙선 침범에서 왕창 사고 결과가 컸고 그 다음에 또 다시 쿵! 첫 번째 비해서 좀 약했어요. 기여도가 좀 약했어요. 그런 점을 감안해서 구십오 대 오로 판결한 걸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중앙선 침범 측 훨씬 더 잘못한 거죠. 안전거리 확보하지 못한 뒷차, 뒷차에게도 잘못이 있지만은 그것은 일부 잘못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앞차가 앞을 보지 못하고 저렇게 가다가 멀쩡하게 가다가 당연히 그냥 쭉 갈 줄 알았는데 여기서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습니까? 저는 이 앞차의 잘못이 당연히 칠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에 관련해서 지난번에 하나트레비즈 유병용 사장 저희 사무실과 같이 촬영했었죠. 그때 저랑 내기했습니다. 어떻게? 내기하는 과정 보시죠. 투표해 보겠습니다. 이럴 때도 앞차가 황당하긴 하지만 그러나 뒤차가 무조건 안전거리 미확보, 뒤차가 잘못했다. 일 번 뒤차가 잘못이다. 이 번 아니 앞차가 <laughs> 눈, 눈은 장식인가, 눈 떴다 뭐해. 앞차가 더 잘못이다. 여러분들의 선택은 몇 번일까요? 몇 대 몇 나올 것 같아?
전 육 대 사나 칠 대 삼.
아니 어느 쪽이 더 많을 것 같아?
저는 뒤차 잘못.
내기 할래?
네, 네 개 더 좋습니다.
뭐, 뭐 할래? 십만 원 상당히 뭐 하자.
뭐, 네, 상품권 하겠습니다.
상품권?
하나투어 여행 상품권.
아이, 그런 거 말고 먹는 걸로. <laughs> 저녁 사기에, 저녁 사기.
네, 저녁 사기.
응?
<laughs> 알겠습니다.
맛있는 저녁하고 소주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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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입니다.
응. 자, 그러면 제가, 제가, 제가 딸지, 여기 딸지 나중에 발표하겠습니다.
네.
네. 어떻게 됐을까요? 뒷차 잘못 시키면 제가 저녁을 사야 되고요. 앞차 잘못 시키면은 저 유 사장이 저한테 저녁을 사기로 했습니다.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앞차 잘못이 더 크다가 팔십삼 퍼센트, 뒷차 잘못이 크다가 칠 퍼센트 이렇게 나왔습니다. 당연히 앞차 잘못이 더 커야 되죠. 보복운전보다 더 위험하게 멈췄잖아요. 보복운전은 일부러고 저건 일부러 아니다. 아, 뒷차 입장에서는 앞차가 일부러 급제동한 거나 저렇게 퍽 멈춘 거나 뒷차 입장에서 생각해야죠. 고의냐 과실이냐 떠나서. 자, 이제 대한민국의 교통조사관분들 그리고 보험회사 직원들, 이유 없는 급제동과 안전거리 미확보, 지금처럼 브레이크도 못 잡고 갑자기 멈추는 경우는 당연히 앞차 잘못이 더 큰 겁니다. 최소한 앞차 잘못 칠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돼요. 그래도 나는 아직까지 안전거리 미확보가 더 잘못이라고요? 그럼 어쩔 수 없어요. 그럼 어쩔 수 없어요. 예. 제가 여러분들 설득할, 설득하려고 그러는 건 아닙니다. 다만 뒷차를 골탕 먹이기 위해서 준비하고 팩 급제동하더라도 저렇게 빨리 멈출 수는 없습니다.